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할 책은 우리 집에 악어가 산다입니다. 대한민국 아이들의 삶은 고됩니다. 아이들도 유치원, 초등학교 때부터 심한 경쟁과 압박에 시달리며 살아갑니다. 한숨을 돌릴 수 있는 시간은 학원차를 타고 오가며 손바닥만한 닌텐도를 들여다보거나 티비 만화를 넋을 잃고 볼 때가 고작입니다. 이제 엄마든 선생님이든 어른들이 아이들의 손을 잡아주어야 합니다. 그럼 어떤 내용인지 들여다볼까요?
애완동물 가게에서 생긴 일. 멍멍, 왈왈. 우리가 가게 안으로 들어가자 개들이 한꺼번에 짖어댔어요. 정말이지 개판 오 분 전이에요. 나는 개들을 향해 눈을 부라린 채 주먹을 쳐들고 말했어요. 조용히 안 하면 죽는다. 개들이 꼬리를 내리고 내 눈치를 슬금슬금 보기 시작했어요. 가게 주인이 나왔어요. 턱수염이 덥수룩한 게 꼭 산적 두목같이 생긴 아저씨였어요. 엄마가 솜덩어리를 동글동글 뭉쳐놓은 것 같은 강아지에게 다가가며 말했어요.
아, 어머나, 예뻐라. 우리 저 강아지 기를까?
골치 아프게 강아지를 뭐하러 기른담? 차라리 엄마가 동생을 한 명 더 낳는 게 낫지. 나는 얼굴을 잔뜩 찡그렸어요. 산적두목 아저씨가 하얀 이를 드러내며 웃으며 말했어요.
그거는 주인이 있습니다, 손님.
엄마는 실망한 얼굴로 두리번거리면서 물었어요.
다른 건 없어요?
엄마는 구석에 있는 개집으로 달려갔어요. 개집 안에는 금방 태어난 것 같은 새끼 강아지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 솔직히 나는 강아지 따위에는 관심도 없어요. 엄마가 억지로 끌고 와서 별 수 없이 끌려온 것 뿐이에요. 주인 아저씨가 엄마에게 강아지를 보여주고 이야기하는 동안 나는 심심해서 가게 안을 돌아다녔어요. 가게 안쪽에는 또 다른 공간이 있었어요. 수족관이 높이 쌓여있는 곳이에요. 커다란 수족관에는 물고기들이 많이 헤엄쳐 다니고 있었어요. 손톱만큼 작은 물고기도 있고 손바닥만큼 큰 물고기도 있었어요. 수족관을 보자 갑자기 이상한 생각이 떠올랐어요. 저 수족관을 다 깨버리면 어떻게 될까? 물고기들은 물 없이 얼마 동안 살 수 있을까? 어떤 물고기가 가장 오래 살까? 뭐 이런 생각들 말이에요. 내 속에는 악마가 들어있어요. 오늘도 선생님이 그랬거든요.
내 속에 악마가 들어있나 보다.
그러니까 그렇게 못된 짓만 골라 하지.
정말로 깨뜨려볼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수족관 뒤에 문이 하나 있었어요. 문은 반쯤 열려 있었고요. 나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창고였어요. 창고 안은 어두컴컴했지만 그래도 나는 창고를 다 뒤져봐야지 했어요. 그때 뭔가 발끝에 걸렸어요. 내려다보니 작은 어항이 바닥에 놓여 있었어요. 길고 네모난 어항이요. 어항 속에는 뭔가 들어있었어요. 나는 쪼그리고 앉아서 어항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앗! 그런데 그런데 그 안에는 악어가 있는 거예요. 분명 악어예요. 내 팔뚝만한 악어가 두 눈을 껌뻑껌뻑 뜨고는 나를 올려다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악어가 나에게 말을 걸었어요.
나를 데려가줘.
너무 놀라서 말도 안 나왔어요. 간신히 정신을 차리고 물었어요. 뭐라고? 악어가 다시 말했어요.
부탁이야. 나를 여기서 데려가줘.
그때 엄마가 내 이름을 부르며 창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나는 악어한테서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엄마가 그런 나를 보고 놀란 모양이에요.
여기서 뭐하니? 빨리 나가자.
나는 악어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나 이거 사줘.
맙소사.
엄마 얼굴이 하얗게 되었어요. 그러고는 두말 없이 내 손을 잡아 끌었어요. 나는 발바닥에 있는 힘을 다 주었어요. 절대로 끌려나가지 않으려고요.
나가자.
싫어.
나가자.
싫다니까. 엄마는 두 손으로 내 팔을 잡아 끌었어요. 나는 절대로 절대로 끌려나가지 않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결국 엄마가 나를 질질 끌고 갔어요. 엄마 힘은 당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나도 밥 많이 먹어서 힘이 세졌다고요. 내 몸무게 다섯 배쯤 되는 힘을 온몸에 주었어요. 엄마가 쩔쩔맸어요. 엄마는 나를 이길 수 없어. 절대로. 엄마는 창고 밖으로 나를 질질 끌고 나가려고 했어요. 나는 재빨리 기둥을 두 손으로 껴안고 깍지를 꼈어요.
그 손 놔.
못 놔!
놔!
싫어! 엄마가 손으로 내 등짝을 사정없이 때렸어요. 찰싹 소리가 났지요. 그 바람에 강아지들이 한꺼번에 짖어대기 시작했어요. 한 녀석이 짖으며 마구 날뛰자 다른 녀석들도 덩달아서 날뛰기 시작했어요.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엄마가 이번에는 사정하듯 말했어요.
제발 승민아. 이번 한 번만 그냥 가자. 강아지 안 골라도 돼. 그냥 가자. 어?
이미 늦었어요. 내 결심은 바위덩어리보다 단단해졌는걸요? 나는 힘주어 말했어요. 악어 사주기 전에는 절대 안 가!
산적두목 아저씨가 난처한 얼굴로 서 있었어요. 엄마는 울 것 같은 얼굴로 산적두목 아저씨를 보고 말했어요.
고집이 새 심줄보다 질겨요. 어떡하죠?
산적두목 아저씨가 난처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사실 저 악어는 파는 게 아니라 제가 기르려고 갖다 놓은 거라서요.
그러자 엄마는 딱 잘라 말했어요.
판다고 하셔도 저는 못 키워요.
말도 안 돼요. 시끄러운 강아지는 키우면서 조용한 악어를 못 키운다니. 나는 재빨리 말했어요. 내가 키울 거야. 엄마가 나빠요. 그러게 왜 싫다는 나를 여기까지 데리고 왔느냐고요. 나는 씩씩거리며 엄마를 노려봤어요. 기둥을 뽑으면 뽑았지 나를 떼어내지는 못할걸?
좋아. 너 그러고 있어. 엄마는 집에 가버릴 테니까.
엄마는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손님들이 나를 한 번씩 보고는 고개를 갸우뚱거렸어요. 어떤 손님은 손가락질하면서 낄낄거리기도 했고요. 보거나 말거나 비웃거나 말거나 한 시간 넘게 기둥을 잡고 있었어요. 두 시간이 흘렀어요. 나는 온종일이라도 아니 한 달이라도 그러고 있을 작정이었어요. 밖이 어두워졌어요. 아무래도 오늘 밤은 여기서 새야 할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가게 문이 열리더니 엄마가 먹구름이 잔뜩 낀 얼굴로 들어왔어요.
좋아. 주인 아저씨가 판다고 하셨으니까 갖다가 길러봐.
엄마 말을 믿으면 안 돼요. 내가 팔을 풀면 번개처럼 나를 안아서 밖으로 데려갈지도 모르거든요. 어디 한두 번 속았어야 말이죠. 못 믿겠어.
정말이야. 엄마 말 믿어.
그때였어요. 안쪽에서 산적두목 아저씨가 어항을 들고 나타났어요. 아저씨는 처음 봤을 때처럼 이를 드러내며 웃고 있었어요.
이 녀석은 태어난 지 두 달밖에 안 되었단다. 나중에 내 키보다 훨씬 클 거야. 잘 키울 자신 있니?
네! 산적두목 아저씨가 어항을 내밀었어요. 꿈만 같아요. 그렇게 해서 악어가 우리 집으로 온 거예요. 악어를 통해 승민이는 많은 것이 달라졌다. 악어를 보살피면서 외로움을 달래고 많은 의지가 되었을 것이다. 자신의 마음속에 숨겨있던 사랑을 악어에게 나눠주면서 승민이는 의젓해진다. 여러분, 책으로 만나보아요.